학생들에게 급식을 제공할 수 있는 엄청난 예산이 아니겠습니까? 또한 수거해가는 음식물 잔반 처리에 따른 이 차 환경오염은 생태계 환경 문제까지 유발시키고 있지요. 게다가 학생들을 미래사회의 건강한 민주시민으로 성장시켜야 할 교육 현장에서 급식을 통한 식생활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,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도 본 의원은 지적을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. 그동안 도교육청에서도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연구 용역 등 급식 교육 활동에 많은 노력과 수고를 하고 있음에도 이천십오 년을 기준 학생 일 인당 잔반량이 이십칠 점 이 킬로그램, 십육 년은 이십칠 점 오 킬로그램, 십칠 년은 이십팔 킬로그램으로 증가되는 추세에 있는 것은 기본급식 교육 방법만으로는 효과가 없음을 반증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본의원이 말씀드린 이와 같은 문제점을 교육적인 차원에서 음식물 쓰레기를 감소시킬 수 있는 아이디어 발굴 등 해결 방안으로 교육지원청은 어떠한 노력을 하고 계신지 부천교육장님, 김포교육장님, 파주교육장님 순으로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.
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, 상당히 그 많은 부분이 심각하다고 생각이 되고요. 학교에서 실제적으로 그 학생들을 그 교육시키는 데 있어서 지금까지와 좀 다른 방법으로 부천교육청에서는 그 학생 자치부 교육급식부를 구성해서 그 학생들이 자치문화의 일원으로 해서 그 학생들 스스로 잔반줄이기 운동을 해나갈 수 있는 방법을 좀 고안해서 학교에 안내하고 있고요. 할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본의원이 그 교육지원청 감사를 쭉 해오면서 김포교육장님 말씀하시죠.
예, 김포교육장 김정덕입니다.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의원님께서 사실은 그 굉장히 적절한 그 지적과 그 문제점을 제기해 주신 걸 전적으로 동의합니다. 아, 저는 그 이제 학교 급식에서 이 잔반 처리 문제가 사실은 이제 잔반 처리와 함께 더불어서 우리들이 이제 골고루게 그 이제 영양을 섭취할 수 있는 그 같이 병행해서 교육이 돼야 되고, 특히 아까 이제 대안을 좀 모색해 보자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대안으로서는 그 유초중고가 좀 달리 그 접근을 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. 특히 이 이제 잔반을 남기지 않고 골고루 먹는 이 교육은 그 유치원이나 초등학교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실시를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일곱 개 학교를 지금 시범적으로 자율배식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결과의 성과를 보고서 어, 이제 서로 공유해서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답변 드리겠습니다. 먼저 어, 아, 이 부분에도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또 다른 좀 잔반이 많이 남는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는요. 제가 보기에는 어, 주찬이나 일부 반찬이 모자랄, 모자라는 경우 상당한 민원이 발생합니다. 그러니까 급식을 담당하는 그 영양사나 주, 주, 이 주무관님들 입장에서 보면 모자르지 않게 하는 게 첫 번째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질 좋고 맛있는 것. 근데 학교 급식은 의원님도 말씀하셨다시피 균형 잡힌 식단이라는 측면에서 예, 이, 이 골고루 이렇게 반찬을 짜게 되는데 아이들 입장에서는 싫어하는 반찬들을 잘 안 먹습니다. 어, 이런 속에서 어, 이 잔반이 많이 나오는데 이 잔반의 결과가 이 차 피해까지 이렇게 의원님이 지적해 준 대로 어, 참 아주 공감을 합니다. 그럼 이거 어떻게 대책을 할 거냐. 어, 첫 번째로는 음, 이 교육 과정을 통해서 환경 생태 교육을 조금 더 강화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. 그다음에 현재 각 학교에서 합니다. 잔반 없는 날 운영 이런 걸 하는데요. 어, 요새는 이제 학부모들의 이 법에 대한 의식과 인권에 대한 의식이 높아져서 항상 무리하게 지도할 수가 없습니다. 항상 권장하고 이런다 보니까 어, 그런, 그런, 그런 게 있는데요. 잔반 없는 날 행사를 비롯해서 또 하나 부천교육장님이 좋은 아이디어로 생각하는데 교육공동체가 특히 이제 학생들이 어, 자, 이 토론 협의를 통해 가지고 자율적 역량을 발휘해서 줄이는 방식으로 이렇게 나가면 더 좋지 않겠는가. 더불어서 교육급식 관계자들에게 음식물 쓰레기를 좀 줄이는 방안을 같이 논의하고 홍보하고 이렇게 노력하겠습니다.
네, 교육장님 그 대처안에 예, 본 의원도 동의를 합니다. 그러면서 어, 학교 급식 전반 처리 문제 해결에 대한 저도 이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. 과연 어떤 방법이 있을 것인가. 아, 제가 생각하는 것은 우선 그 학생들의 지정 배식과 자유 배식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지정 배식은 에, 나름대로 잔반량은 좀 줄 수가 있으나 자유 배식은 좀 시간이 걸리는 걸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. 그래서 그 대안으로는 일단은 학생들 스스로의 각성이 매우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학생들에게 급식의 관리에서 철두철미한 교육이 더 한층 가야 되겠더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외부 전문가를 포함한 티에프팀을 구성하여 급식활동 계획, 그동안의 급식활동 계획을 수정 보완해서 점진적으로 이 잔반을 줄여나가는 그런 방법이 있겠고요. 또 잔반을 활용해서 그 퇴비와 건축 먹이원 등으로 자원 리사이클링을 통한 친환경 방식을 도입을 해서 환경정화 곤충인 동해등이라는 곤충이 있습니다. 그런 동해등을 사육해서 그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는 시설을 가동하는, 그래서 충북 청주시에서 그 운영을 하고 있는 걸로.